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엄지훈이라고 합니다.
혹시 엄지훈남님은 자신 있는 요리 있으세요?
아, 자신 요리. 혹시 피디님 좋아하시는 요리 있으세요? <clears throat>
어, 저는 파스타 좋아해요.
아, 파스타. 아, 파스타 좋아하죠, 저도. 아, 이렇게 <laughs> 좋아, 좋아하는.
나이나 키 같은 진짜 지훈님의 티엠아이 같은 것들도 많이 궁금하거든요.
어, 스펙. 일단 제 이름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엄지훈이고요. 어, 뜻 지혜, 훈훈할 훈해서 훈훈함의 뜻은 너다. 이렇게. 그리고 뭐 나이는 빠른 구육이고요. 아, 너무 많나? 너무 아저씨 같죠, 저?
어, 아니, 완전 동안이세요.
아, 키는 백팔십칠이고요. 아, 네, 눈빛 보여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백팔십팔입니다.
대박.
네.
우와.